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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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멋진 곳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질문 이제 몇 가지를 드릴 텐데요. 그냥 편하게 답변해 주시면 되세요.
네,
먼저 여기 지금 경치가 너무너무 좋은데, 어, 왜 그 영월 팔계리 이곳의 집을 짓기로 결정하시게 되신 거세요?
음, 음, 대답을,
첫째는 저희 집사람이 저 영월 시내에서 가장 가까운 곳, 경치 좋은 곳,
음, 음,
음,
이런 거를 선택하다 보니까 한 육 개월여 돌아다니다가 이곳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음. 아, 저희도 군청을 이쪽 시내를 가본, 가, 가봤는데 위치가 너무 좋더라고요. 가깝고, 그리고
예.
네.
그 근무지도 되게 가까우시죠?
예, 여기서 걸어서 십 분, 예, 예.
걸어서요?
걸어서 가깝고, 네,
아, 아, 그래서 선택하시게 되셨구나. 어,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제 집을 짓기 전에 이제 아무래도 생각이 많으셨을 텐데, 그래도 주택을 짓기로 결정하시게 된 계기가 어떤 거세요?
네, 음,
저희가 회사가 사택에 살다 보니까 좀 너무 틀, 틀에 얽매인 것 같고 해서 좀 자유롭게 살고 싶고 전원 생활도 좀 즐기고 싶어서
음,
음, 음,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네. 그 많은 건축 구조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목조주택을 선택하시게 된 계기는 어떤 거세요?
도심 지역에는 뭐 징크나 그런 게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 시골에는 아무래도 그 아늑한 목조주택이 그 시골 풍경이랑 잘 어울릴 것
음,
음,
같아서 목조주택을 선택하게 됐어요.
음. 아까 사모님이랑도 잠깐 얘기했는데 사모님이 뭔가 아늑하고 뭐 딱, 따뜻한 느낌이 드는 집을 원하신다고 했는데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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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음.
예.
집을 지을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신 점은 어떤 거세요?
아무래도 편리성이죠.
음,
그 향후 관리도 신경 써야 되고
음,
음,
어, 동선도 고려해야 되고 그런 부분을 많이 신경 썼습니다.
음, 그쵸. 아무래도.
음, 음.
아무래도 예전에 사택 사실 때보다는 좀 신경 쓰실 부분이 그래도 좀 많으시죠.
그렇죠. 아무래도 여자 입장에서 살림하면서 설계할 때부터 동선 같은 거를 싱크대 구조나 이런 걸 갖다가 제가 편하게끔 그런 거를 생각을 가장 많이 했어요.
음, 음,
물론 이쁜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실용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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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쵸.
너무 동선이 멀면 그 자체로 힘드니까 그런 거를 가장 많이 하다 보니까 평수도 요 평수가 또 가장 적당하고, 예, 잘 나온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아무래도 집을 지을 때는 이제 맞춤 설계라는 게 있어서 자기가 원하는 동선이나 이제 설계 부분에서 이제 좀,
예. 음, 예, 예, 예. 그게 또 반영이 잘 됐어요. 예. 소장, 현장 소장님하고 또 반영이 너무 잘 됐고, 예, 이제 집, 집 지으면서 전반적으로 그런 게 큰 트러블 없이 잘 된 것 같아요.
음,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니, 쑥스럽지만 이제 여러 업체를 많이 그래도 이렇게 알아보셨을 텐데 저희 로하스홈을 선택해 주신 이유가 어떤 건지.
예.
아무래도 여러 가지 집을 주 돌아보면은 로하스 쪽에서
음,
네, 네.
음, 음.
그 목조주택이 좀 아무래도 특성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저희 로하스홈이 목조주택
예,
음, 많이
많이 네,
음, 예.
지어본 업체 같고,
다른 업체랑 비교해서
많이 성공하고 있어요.
어, 많이 업- 지어봤고, 어.
그 그런 면에서 이제 그 로하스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음, 아, 네, 저희 로하스홈을 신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집 공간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시는 공간은 어떤 거세요? 어떤 공간이세요?
자기는 어디가 마음에 들어요?
음.
저는 거실이 마음에 들어요.
음, 음,
아, 그래요?
저
거실 어떤 점이 제일 마음에 드세요?
음,
내부적으로도 좀 꽉 막힌 기분은 안 들고
음,
음,
또 전망도 괜찮고,
아늑하고, 음, 음,
맞아요. 이거 전망이 너무 이뻐요, 진짜.
예, 누워 있으면은 그냥 산에 누워 있는 그런 기분도
그리고, 음,
네, 제가 가본 곳 중에서 전망이 거의
들고,
음,
예.
베스트에 꼽히는 것 같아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사모님은 어디 공간이 제일 마음에 드세요?
저는 주방이요. 너무 편해요. <laughs> 너무 편해요.
음, 역시 여자들은 주방을 제일 먼저 꼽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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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주방이랑 다용도실이랑 뒤에 포치도 넓게 뺐잖아요. 그- 그러니까 동선이 이렇게 저기 다용도실에서 세탁기 해가지고 바로 빨래도 널고 그리고 이제 비도 안 맞을 수 있게 넓게 빼서 어, 그런 거를 염두에 두고 설계를 했는데도 실제로 생활해 보니까 진짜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아, 그쵸. 포치, 맞아요. 음, 사용하면 바로 가니까. 그냥 보다 빨리 널어놓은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응, 응. 지금도 지금 같은 장마철에도 전혀 뭐 비 맞는 거 개의치 않고 널 수 있어가지고 응, 참 편하더라고요.
맞아요.
응.
그, 다음에 집을 또 지을 기회가 된다면은 어느 부분을 조금 더 신경 쓰고 싶으세요?
음, 아무래도 아파트보다는 좀 수납 공간이 많이 좀 부족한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지금은 이제 가구로 많이 보완을 하긴 했는데 나중에 또 짓게 된다면 그런 거를 더, 예, 뭐 다용도실을 더 넓게 뺀다거나 그런 식으로 아무래도 아쉬운 부분은 좀 있죠.
음, 그쵸. 음, 생각할까요? 음, 아,
예, 또 처음이다 보니까, 예, 우리 생각을 많을, 많이 반영을 하긴 했는데, 예, 그런 게 좀 아쉽고, 자기는 또 아쉬운 게 뭐가 있어요?
그쵸. 음,
저희 대지가 백육십 평인데
음,
초기에 질 때는 저희 집을 삼십 평 정도 지면은 여유 공간이 많다고 생각했는데
아,
음,
또 지다 보니까 그 대지가 좀 작은 것 같아요. 한 이백
음,
음,
평은 돼야지 그 주차 차고나 여러 가지를 할 수
음,
음,
있는데 그 대지가 약간 작은 게 그게 좀 아쉬워요.
음,
음, 좀 아기자기한 맛은 있는데, 음,
음. 근데 정원 그래도 거의 많이 못 가지신 분들도 많은데 괜찮은 것 같아요, 정원 딱.
음, 그렇죠. 맞아, 그렇게, 원래 사람이 욕심이 자꾸 많아지니까.
맞아요. 그쵸?
<laughs> 음, 그, 그런 거지, 뭐.
맞아요. 백 퍼센트 나중에 또 지어도 또 분명히 아쉬운 점이 있으실 거예요.
응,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음.
크게 뭐, 따지고 보면 아쉬움은 딱히, 음,
그 많은 지금 고민을 하고 계실 예비 건축주 분들이 많을 텐데 혹시 뭐 조언을 한 가지 해주신다면 어떤 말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음, 생각을 많이 하고 그 설계에 반영했으면 좋겠어요. 그지?
음,
음,
대부분 사람들이 좀 즉흥적인 게 있어요.
음,
짓다가 이거 아니다고 설계에 반영해달라 그러면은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하고 서로가 곤란할 때가 많지 않을까.
음, 음, 음,
다시 부사, 부수고 다시 할, 하면은 경비도 많이 들고 그런
음, 그쵸.
음,
부분이 가장, 예, 최초에 이제 많이 생각해서 그런 부분을
음, 음,
음.
설계에 반영하면은 집도 매끄럽게 나오는데 그렇지 않고 즉흥적으로 하다 보면은 음, 집이 <laughs> 좀, 예,
그치. 그러니까 아무래도 준비 기간을 일단 마음을 먹었으면
음, 음,
무조건 미리 준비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그쵸, 맞아요. 진짜 미리 준비하는 게 맞는 것
예.
응, 응.
같아요.
하다못해 뭐 내부 인테리어도 빨리빨리 생각을 해놓고 정보를 수집하는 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예.
그 욕실이 너무 이뻐요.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제가 아, 언젠가는 집을 지어야지 하고 뭐 손품을 팔든 발품을 팔든 미리미리 생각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대충 요점을 딱 정리를 해가지고 다 반영한 게 여기 나온 거거든요.
음, 미리미리.
그러니까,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이쁜 것만 찾다 보니까 막 그렇게 이쁜 거 위주로 가게 되는데 이게 또 준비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아, 이거 실제로 내가 생활했을 때 어떻게 하면은 뭐 불편할 거, 편리할 거, 이게 또, 또 구분이 딱딱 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시간적인 여유가 무조건 많으면 좋은 것 같아요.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뭉치가 지금 아주 난리가 났어요.
음.
사장님 계속 무슨 말씀?
<laughs> 그러니까.
아유, 음, 마지막으로요.
음. 네.
건축주님께서 꿈꿨던 주택이 실현되셨는, 되셨나요?
음, 한 팔십 퍼센트는 되지 않았나 싶어요. 팔십 퍼센트는 자기는? 나는 팔십 퍼센트.
모든 게 백 퍼센트는 없다고 생각해요.
응, 응, 그러니까.
이제 그 저희 현장 소장하고 얘기할 때도 그 이거는 몇 프로보다는
음, 음, 음.
수박 먹을까봐. <laughs> 수박 먹을까봐.
그 뭐 매우 만족
음, 음.
음.
그 정도는 됐다고.
예,
백
아,
예.
퍼센트는 아니지만
네.
그쵸. 음,
만족으로 그렇게.
아, 감사합니다.
음,
저희 로하스홈이 건축주님의 꿈을 그래도 뭐 조금이나마 이루는 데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행복했고요.
음, 네.
앞으로도 꿈의 주택에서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